하루 권장 열량인 2000칼로리를 훨씬 넘어선 양을 면으로 채우고 있는데요.
이게 멈출 수가 없더라고요. 달고 이렇게 쫄깃쫄깃하고 하는 그런 것들이 되게 좋아해서 끊지는 못했어요.
도저히 멈출 수 없을 만큼 이미 길들여진 입맛. 면 제품들이 떨어지면 불안할 정도랍니다.
탄수화물은 단백질, 지방과 함께 우리 몸에 절대적으로 필요한 에너지원입니다. 우리가 빵이나 면과 같은 탄수화물을 먹으면 소장에서 포도당으로 흡수가 되는데요. 이 포도당은 우리 뇌의 쾌락 중추를 자극해서 행복 호르몬이라는 도파민을 많이 만들어내게 됩니다. 특히 고탄수화물 식품은 도파민을 과도하게 분비해 배가 불러도 계속 먹게 됩니다.
운동부터 식욕 억제제까지 체중 감량을 위해 안 해본 다이어트가 없을 정도지만 되려 더 찌고 악화되는 혈관 질환들.
분명히 원인은 있겠죠. 원인은 있겠지만 그래도 조금 억울한 면들도 되게 많거든요. 이렇게 노력하는데 왜 안 될까 하는 그런 이제 불만도 올라오고 <laughs> 지금도 계속 방법을 찾고 있습니다. 어떻게든 정상화를 좀 시키고 싶다는 생각이 있으니까.
한국인의 면 사랑은 정말 대단하죠. 그렇다면 우리는 면을 얼마나 즐길까요? 딱 이맘때면 발 디딜 틈 없이 문전성시를 이룬다는 이곳. 탱글탱글 쫄깃한 면발, 여기에 시원한 육수까지 말해 뭐합니까? 바로 냉면입니다. 여름철 한국인이 가장 많이 먹는다는 대표 면 요리죠.
여름에는 시원하고 제일 맛있는 게 면인데 쫄깃쫄깃하면서도 소화가 잘 돼요.
일주일에 한 네다섯 번?
자주 먹는 편이긴 한데 여름에 특히 많이 먹어요.
여름철 기온이 올라갈수록 판매량도 같이 오른다는 냉면.
냉면 그러면은 여름이죠. 아우 더워 그러면은 점심에 딱 떠오르는 게 다 냉면이라는 생각을 갖고 계신가 봐요. 우리나라 민족성인지 모르겠지만 이 냉면에 대한 애착이 굉장히 강해요.
1년 면 요리에 지출되는 비용은 가계 지출 중 무려 20% 이상을 차지한다는데요. 모든 연령에서 필요한 하루 탄수화물량은 100g 정도. 한국인의 일일 섭취 권장량은 이보다 많은 130g이죠. 탄수화물 권장량 중 대부분을 국수, 라면과 같은 면 요리로 채우고 있다는데요. 현재 한국인이 하루에 먹는 탄수화물량은 권장량의 3배가 넘습니다. 더 놀라운 것은 국민 1인당 면 소비량은 한국이 압도적으로 세계 1위라는 사실. 올해 미쉐린 가이드에서 소개한 한국의 맛집 중 40%가 면 요리 식당. 이야, 대단합니다. 한국인의 면사랑 저도 한몫하죠. 여름철 시원한 한 그릇이면 없던 기운도 생기는 저의 최애 음식입니다.
시원한 얼음이 동동동동 동치미 국수입니다. 이 한 그릇이면 여름의 더위 문제 없겠죠? 아우, 보니까 또 먹고 싶네요. 시원한 저 면발, 육수 어쩔 거야. 얼었어, 얼었어. 입이 얼었어. 진짜 인행진행 정말 실감이 납니다. 이 면에 빠지면 안 되는데. 이 감칠맛, 면. 와, 갑자기 이게 무슨 상황이죠? 뭐 일단 시원하게 먹겠습니다. 국물 맛 진짜 끝내준다, 끝내줘. 어우, 속이 다 얼얼해, 속이 다 얼얼해. 어느새 한 그릇 그냥 뚝딱 했습니다. 끝!
시간이 채 3분 30초가 안 걸렸거든요.
지금 먹는 동안이야?
예.
와, 그밖에 안 됐다고요?
얼만큼 빨리 드시는지 궁금해서요.
맛있으니까 후루딱딱 후루룩 들어갔죠. 간편하게 후루룩 먹을 수 있다는 것이 면 요리의 최대 장점 아니겠습니까? 한국인의 평균 식사 시간이 얼마인지 여러분들이 아십니까? 15분 미만이라고 합니다. 특히 한국인들은 이 면 요리 같은 경우는 더 빠른 5분 이내에 식사를 끝낸다고 하네요. 그런데 음식을 먹게 되면 15분이 지나야만 이 뇌에서 포만감을 느낀다고 합니다. 왜냐하면 식욕을 제어하는 대표적인 호르몬인 렙틴이 분비되는 시간이 바로 15분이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빨리 먹는 이런 광속 식사를 하게 되면 포만감을 느끼지 못하기 때문에 더 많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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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게 되는 거죠.